안녕하세요. 울산 전시 컨벤션 센터에 나와 있는 리포터 김신광입니다. 세이프티 위크 2021 울산 안전산업 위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기는 QR코드와 온도체크 등 다양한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보다 안전한 전시회가 되기 위해서 울산광역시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에는 어떤 전시회들이 펼쳐지고 있을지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여기에 지금 굉장히 몰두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네, 지금 굉장히 몰두하고 있어서 제가 말을 한번 걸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어떤 거 하고 계셨나요?
아, 바로 시작이네요. 그래서.
아, 네. HHS.
네.
지나가다가 어떤 곳에 굉장히 몰두하고 계신 모습을 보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뭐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아, 네. 저희는 이제 생체 신호 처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네.
예, 그래서 그 생체 신호 처리 기술이 원래 이제 병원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많이 사용된 부분인 건데 그 기술을 이제 안전에다 응용을 해서 우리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한국 재해 사망률이 OECD 가입국 중에서도 이제 1위에 해당하는데 이걸 한번 줄여보고자 라는 의미에서 이러한 아이템을 저희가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생체 신호 처리 모듈을 저희가 이제 개발을 했어요. 그럼 이제
네.
여기서 키면은 여기서 이제 근로자의 이제 뇌파와 여기 스마트워치에서 측정되는 이제 심장 박동수, 그다음에 예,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가속도 센서가 같이 내장이 돼 있어가지고 어떤 안전모든지 간에 이렇게 탈부착을 시켜갖고 이제 부착을 해서 근로자들이 쓰면 됩니다.
아. 네네. 여기 이마 쪽에 있는 이 부분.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요렇게 이렇게 탈부착해서 이렇게 부착하고 여기 옆에 끼우고 이런 식으로 이제 모자에 쓰는 것이죠.
아, 요즘 흔히 손목에 많이 차죠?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런 것들하고
네네네네. 그죠. 손목에 차는 거를 이제 머리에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어떤 것, 이거를 체크를 해서 뭐 이 작업자의 피로도라든지 아니면은 신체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맞습니다. 네.
어떤 극박한 상황에서 산소가 부족하다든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가.
그 예를 들어 산소 농도를 정확하게 측정하려면은 이제 여기 이제 많은 업체들이 있지만 산소 센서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저희는 예를 들어서 근로자들이 머리에 산소가 부족하게 되게 되면은 이제 뇌파의 활성도가 이제 느려지기 때문에 보통 졸린 듯한 그런 파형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네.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선제적으로 이제 감지를 하는 것이죠.
네네.
이제 어떤 그 객관적인 어떤 그 검출 센서라기보다는 인체에서 발생하는 이제 그런 이제 생체 신호를 분석해서 결과값을 알려주는 것이죠.
네네.
이제 그 근로자의 스마트폰을 통해 가지고 근로자의 스마트폰을 통해서 안전관리자가 본인의 이제 스마트 기기로 이제 내가 관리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근로자들이 이제 손안에서 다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 이런 시스템이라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10명의 근로자분들이 작업을 하고 있으면 이분 한 분 한 분의 어떤 건강과 즉시 그 상황에 어떤 그런 건강 관련 그런 문제들을 다 체크를 해서 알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신가요?
네네. 음, 그렇죠. 이제 뭐 건강은 이제 약간 개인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이제 안전에 먼저 포커스를 맞춰 보자고 하면은 뭐 이 사람이 넘어졌다든지 낙상을 했다든지 이런 것들은 바로 즉각적으로 알람을 주고요.
아, 네네. 네네네. 다쳤을 때.
네네네.
네.
그리고 뭐 안전모가 벗어졌다든지 벗겨졌다든지 이런 것도 바로 알람이 주는 것이고, 그리고 정상 심장 박동수 이상이 일정 시간 벗어나도 역시 알람을 줍니다.
네. 아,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뇌파 신호가 약하게 감지됐다 이런 것도 다시 또 알람으로 알려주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건 먼저 이제 알려주는 솔루션이고요.
이런, 네네.
저희는 이제 플랫폼 상에서 이제 데이터를 이제 축적을 하다 보면은 이 근로자가 이제 저희 솔루션을 계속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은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 데이터가 축적이 되게 되면은 그것을 기반으로 이제 개인별로 이제 데이터의 통계적 정보를 줘서 건강관리에 활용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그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솔루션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아, 네네. 생체 신호를 다 체크를 해서, 그렇다면은 이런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작업하다가 살짝 살짝 긁혔는데 잘 모르고 다친지 모르고 넘어가는, 그래서 작업을 하다가 치료를 응급처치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좀 늦었을 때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을 것 같네요.
잠시만요. 네네네. 아, 그 상처를 이게 약간 객관화하기는 어려운데요.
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 사람의 이제 어떤 이제 급박한 정보들, 뭐 심장 박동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되게 크리티컬한 정보잖아요.
네네. 네네.
이제 그런 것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이제 실시간으로 알려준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아, 올해 이제 저희 제품이 이제 지금 이렇게 지금
아, 네. 네.
CES에서 이제 이노베이션 어워드를 이제 수상을 했고, 이제 글로벌 상에서도 이제 상당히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올해 또 다시 내년이죠. 내년 1월 달에 다시 CES 2022도 저희가 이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단순히 이제 그 안전뿐만이 아니라 이제 심전도 패치라 그래가지고 이제 노약자들, 혼자 살고 있는 독거노인들도 이제 건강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바로 이제 가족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솔루션까지 통합으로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단순히 안전을 넘어서 이제 그래서 저희 HHS라고 하는 게 이제 Human Health and Happiness System, 인간의 건강과 행복을 증진시킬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서 공급해서 그래서 이제 진짜 어떤 이제 건강할 때 내 몸을 관리하자라는 어떤 이제 이게 사명인 거죠.
네. 네네. 이제 현장에서 이제 작업자들의 이런 안전을 넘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전을 생각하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될 예정이네요.
그렇죠. 네네. 네, 그러기 전에 이제 먼저 이제 단편적으로 이제 효과를 볼 수 있는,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이런 이제 안전용품으로서 이제 얘가 1차적으로 나왔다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HHS에도 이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